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음, 소개해드릴 이제 이벤트는 음, 지식in 이벤트예요, 여러분. 어, 이제 제 카페가 여러분 회원수도 이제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음, 한 일 년, 일 년 이제 넘게 뭐 꾸준히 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 아시겠지만 저희 카페 영상 같은 건 여러분 뭐 국가시험 예제뿐만 아니라 여러 개 뭐 실무자분들도 질문을 좀 많이 올려주죠. 그래서 답변을 제가 달아드리고 뭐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저 혼자 하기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매니저 두 분이 계시죠. 매니저 두 분이 아주 열심히 잘해주고 계시긴 한데 매니저를 제가 조금 한 두세 명 더 뽑을 생각 중이에요. 어, 아무나 뽑는 건 아니고 이제 제 이제 사이트에 꾸준히 오시거나 이제 학생들 답변 잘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보통 음, 권유를 하죠. 매니저 해주시면 뭐 정규강좌 무료 수강권이랑 여러 개 이제 어, 경품 같은 거 이제 매 어, 뭐 분기별로 해서 보내드린다고 <clears throat> 음, 보통 그런 식으로 이제 음, 두 명을 지금 이미 하고 계신데, 어, 지식인은 여러분 뭐냐면요, 음, 네이버에 일반 지식인이 있고요, 카페 지식인이 있어요. 어, 네이버에 쉽게 말해서 여러분, 제가 지식인 답변을 많이 달죠. 어, 지식인 답변은 제가 요 아이디로 안 되게 하는데, 여기서 이제 뭐, 뭐 지식인이다. 어, 그럼 여기서 뭐 관심 분야 있죠. 여기서 뭐 일반 기계기사 하시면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답변을 여러분, 나온 답변하기 위해서 다는 거는 자기 개인 아이디, 개인 아이디로 들어가요. 어, 쉽게 말해서 밑에 보시면 뭐 이렇게 작성자 이제 프로필로 들어가는 거고, 음. 카페 지식으로 달면 한마디로 카페 밑에 카페 이제 그걸로 들어가요. 어, 뭐 여기 밑에 카페 답변 보면 이게 뭐 이게 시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근데 이제 카페로 지식인을 달, 달면 밑에 카페로 들어가요. 네임카드가. 어, 그래서 그건 어떻게 하시냐면, 카페 오시면 여러분, 음, 카페 지식활동이라고 있죠. 어, 지식활동. 음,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뭐 많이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 그럼 이, 여기 관련된 것마다 이렇게 뭐 질문들이 올라옵니다. 아, 연기, 링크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제가 꾸준히 달았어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laughs> 잘 모르시거든요. 카페 답변 보시면 이게 어, 쭉 나와 있죠. 옆에 이제 요렇게 마크 된 거가 채택이 된 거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제가 밑에 뭐 맥스든 뭐든 뭐 이런 식으로 카페 답변을 카페로 이제 지식활동 달아주는데, 이거, 이거는 밑에 보시면 네임카드가 카페로 들어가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다시더라도 카페 이 네임카드 밑에 거 들어가고 이 아이디만 바뀌어요. 어, 그래서 어, 거의 모르시죠, 여러분. 제가 설명 안 했으니까. 음, 여기 보시면 뭐 전준우라는 학생이 달아놨죠. 어, 그래도 이제 카페는 네임카드로 들어가고 밑에 옆에 자기 아이디가 붙는 거지. 어.
그래서 이제, 음, 한 번씩 시간 나실 때 여러분 지식활동 하신 다음에 카페 답변, 새 질문 눌러보시면 이렇게 질문이 쭉 올라와요. 한마디로 기계공업부터 해서 이렇게 눌러보시면 그 파트에 맞는 질문이 올라올 겁니다. 뭐 일반 기계기사, 기계기사, 오토캐드, 오토캐드 관련된 거, 맥스면 맥스, 인벤터면 인벤터. 어, 그래서 요거를 음, 자, 카페 답변을 여러분, 어, 잘 달아주시는 분들을 제가 보고, 어차피 검색하면 다 나와요, 여러분. 우수 멤버 탑 이래가지고 어차피, 어, 누가 달았는지 다 보이고, 어, 제가 한 한 달 아니면 여러분 두 달에, 한 달 아니면 두 달에 한 번씩 이제 잘 다시는 분들 한, 어, 몇 명인지는 저도, 어, 그때 봐야 알아요. 어, 보통 최대 세 명이고요. 뭐 작으면 한 명, 어, 한 명에서 세 명 정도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씩 이제 뽑아가지고 제가, 어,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품은 여러분, 어, 이제 요거 잘 다시는 분들은 경품이 싼 거 좀 저렴한 거 말고요. 좀 이제 고가 장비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못해도 한 지 오공이 정도급 되는 마우스나, 어, 키보드 정도를 제가, 어, 이제 잘 다시는 분들한테, 어, 경품으로, 어, 쪽지로 이제 제가 그때 보내겠죠. 어, 이제 뭐 폰 번호 가르쳐 달라다가 어차피 제가 드려야 되니까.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말했지만 지금 이제 스태프분들처럼 나중에, 어, 제가 스텝으로 혹시 할 생각 있냐고 제가, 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어, 스텝이 되시면 여러분 정규 강좌 같은 거 이제 새로 나오면 다 무료로 열어드려요. 어, 그런 혜택이 있죠, 여러분. 어, 제가 강좌가 지금 정규 강좌가 지금 네 개가 있지만 어, 훨씬 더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어, 총 구성하고 있는 거는 열 개 정도인데 정규 강좌가. 어, 그래서 음, 그 정규 강좌가 나올 때 무료 수강권 드리니까, 아, 뭐 활, 카페 활동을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죠. 어, 요 이제 지식in 활동도 열심히 해주시고 여러분. 또 음, 학생분들, 어, 이렇게 질문이 올라오잖아요. 음, 어, 말했지만 저 혼자는 여러분 한계가 있어요. 저도 어, 이렇게 쭉 올라오죠. 어, 그러면 요 질문도 이제 자기가 아는 한도 내에서만 여러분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어. 강사도 여러분 다 알지도, 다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솔직히 다 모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뭐 질문을 여러분 하도 많이 받다 보면 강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 질문을 대답해 주려고 자기도 공부를 한단 말이죠. 어, 한마디로 찾아, 찾아다 보고, 어, 그러다 보면 자기 실력도 늘, 늘어요. 어, 보통 남들을 가르치거나 여러분 남들 질문을 많이 대답해 주면 자기도 모르게 자기 실력이 계속 이제 는단 말이에요. 자기도 모르는 걸 검색해서 한 개를 더 할 수도 있고, 어, 저는 이제 그거를 까먹지 않으려고 옛날에 이제 영상으로 만든 거거든요. 인강 영상으로. 음. 제가 답변을 해줘도 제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어, 까먹, 사람이 까먹어요, 시간이 지나면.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를, 음, 한번 보려고, 어, 그거를 나중에 다시 보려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지금 많아진 거죠. 음. 어, 저도 지금 뭐, 지금 뭐, 지금 안 하고 있는 뭐 시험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 어, 그런 거 이제 다시 설명하려면 못해요. <laughs> <laughs> 까먹거든요. 어, 제가 지금, 지금, 지금 기계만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또 건축제도 기능사 또 가르치려고 또 까먹어서 또 잘 몰라가 제가 만들었, 제가 만들었던 영상을 다시 제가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잘 몰라가지고 저도 어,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그, 그런 건데, 음, 제가 프로그램을 한 여덟, 열 개에서 여덟 개 하잖아요. 어, 너무 많, 많이 많다 보니까, 어, 그거를 안 까먹으려고 한 개씩 영상으로 만들다 보니까 지금 유튜브가, 어, 디씨튜브가 생긴 겁니다. 아시겠죠? 어. 어, 여러분 답변은 말했지만 성심성의껏 달아주시면 돼요. 답변을 많이, 많이 단다고 여러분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음, 답변을 몇 개라도 한 개라도, 아, 뭐 몇 개를 다시더라도 답변을 다실 때 좀, 어, 좀 성심성의껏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답변 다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만약에, 음, 뭐 이렇게 있죠, 여러분. 음, 인벤터를 한번 볼까요? 음, 이렇게 음, 자기가 아는 것만 다셔도 돼요, 여러분. 자기가 아는, 아는 것만 다셔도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이제 이상의 폰트와 같이 저장이 돼서 알집으로 저장이 되네요. 이 말이 이제 여러분들은 아시죠? 저장할 때 내보내기 기본 디더블유지 내보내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엄청 많단 말이죠, 여러분. 지식인에는. 그래서 저희 카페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답변을 제가 한번 달아볼게요, 여러분. 음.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저 이제 제가 뭐 그거니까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자격증의 모든 것 디씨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뭐 이런 건 안, 안 적으셔도 돼요. 어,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어, 인벤터에서 내보내기 하실 때, 에, 기본, 기본 디더블유지로, 어, 설정하시면 제이아이피로 저장이 안됩니다. 아래 이미지 보시고 참조하시면 됩니다. 아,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건 첨부하시는 게 좀 더 낫겠죠, 여러분. 아무래도 저희 물어본 사람들한, 사람들한테 더 이제 쉽게 설명하시려면. 음. 그래서 제가 쓰셔야 여기 있네요. 어, 여기 있죠? 어, 올리기. 여기 기본 디더블유지 구성. 어, 뭐 포토샵 같은 거 할 줄 아시면 동그라미 치주시면 더, 더 좋겠죠. 어, 근데 모르시면 그냥 이 정도만 올려주시면 충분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여러분 끝에 이제 문구는 이제 꼭 이제 올려주셔야 돼요. 어, 이제 뭐 밑에 보시면 뭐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보통 이런 식으로 말하죠, 여러분. 어, 우선은 답변을 여러분 성심성의껏 달아주고 그 다음에 조금 뭐 카페 홍보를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어, 에, 뭐 디씨튜브에 오시면 오백 개 넘는 인벤터 강좌가 있으니 오셔서 공부하세요. 어, 이런 건 저랑 똑같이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보통 복사에는 이제 이미 만들어 놓은 멘트를 복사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채팅이랑 유튜브 구독은 센스. 그리고 음, 아래 이제 유튜브 주소를 클릭하시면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나오죠, 여러분. 어, 그 다음에 모르는 거는 밑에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돼요. 카페 게시판 어차피 밑에 네임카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올라와죠, 여러분. 어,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 여러분, 지식인을 다실 때는 <clears throat> 요 답변에다가 링크를 절대 다시면 안 돼요. 어, 링크를 답, 링크를 넣으시면 이제 이 답변 자체가 여러분 정지돼 버려요. 한마디로 광고, 광고 너무 대놓고 광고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요 답변에는 여러분 링크 같은 건 절대 넣지 마시고요. 어, 넣지 마시고 한마디로 뭐 이제 음 여기 제 유튜브 주소죠, 여러분. 요것도 복사해 놓으세요. 어, 요거를 컨트롤 C 하신 다음에요. 요거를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어 이제 여기다가 어, 여기다 답변 출처에다가 이제 어, 컨트롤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럼 답변 출처로 들어가요, 여러분. 어, 한마디로 본문에는 절대 링크를 넣지 마세요. 어, 그 다음에 태그는 여러분 저거에, 저거에 맞게 하시면 되겠죠. 뭐 인벤터 강좌, 어, 인벤터, 인벤터 강좌, 뭐 인벤터, 뭐 자격증에 묻은 것, 디씨, 뭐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만약 일반 기계기사나 뭐 건전, 그 이제 전산응용 뭐 기계제도 기능사나 뭐 그런 거죠. 그러면 태그에다가 전산응 기계제도 기능사를 적으시든가 아니면 전산응 기계제도 기능사 실기 두 개 이렇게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태그는 꼭 넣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맨 끝에 같은 거는 이제 여러분 한마디로 이미지 같은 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미지는 뭐 관련된 인벤터 플러스 인벤터에 관련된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런 거는 어, 귀찮으시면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여러분. 어, 이런 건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넣으려면 제 홈피에 오시면 막 이제 여러분 제가 이제 유튜브 강좌 올려놓은 거 있죠? 어, 여기다 보시면 지식인에다가 어, 그러면 어, 뭐 아무거나 한 개 하시면 돼요. 뭐 이건 할 거다. 마우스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아니 이거, 이거 아니죠. 어, 다른 이름으로 이미지를 다른 저장 하시면 이제 이 이미지가 여러분 저장이 돼요. 바탕화면에 이런 식으로 음, 저장이 되죠. 어. 그럼 요 끝에는 한마디로 이제 이런 이제 사이트다 하고 얘를 한 개를 어, 이런 강좌가 있다 하고 이거를 뭐 이미지를 한 개 올려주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올리기 됐죠. 어, 이렇게 해서 답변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음, 그럼 이제 밑에 이렇게 답변이 달리겠죠. 어, 어, 카페 주소는 여기에 출처에 안 넣으셔도 돼요, 여러분. 유튜브만 넣으시면 돼요. 왜냐면 카페는 어차피 요 클릭하면 카페로 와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는 따로 링크가 안, 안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출처에다가 달아주시면 돼요. 한마디로 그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음, 어, 앞 아래 출처 요, 요 멘트는 꼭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어, 예, 이렇게 해서 답변을 여러분 이제 어, 성심성의껏 음, 달아주시는 한 개를 다시더라도 여러분 좀 음, 제대로 다시는 게 좋아요. 대충 너무 달지는 마시고, 예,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해서 제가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음, 많이 뽑으면 한 세 명 정도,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음, 잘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음, 경품을 뭐 물어보고 드릴 거예요. 뭐 키보드가 필요하냐, 마우스가 필요하냐, 아니면 뭐 다른 게 필요하냐, 그에 맞는 거 제가 어 이제 보통 제가 써본 것 중에서 어 제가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채팅이 잘 되시는 분들이나 카페 이렇게 활동이 많으신 분들, 아까도 말했지만 어 카페 스텝으로 제가 음, 등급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 말하자면 여러분, 이거는 지식in 답변을 많이 하시다 보면 어, 자기 실력도 어, 이제 늘게 돼 있어요. 한마디로 지식, 지식도 공유도 하고 어, 참 좋죠, 네이버 지식인이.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지식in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러면 수고들 하세요.